네, 안녕하세요. 말쿰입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유튜브 활동을 하려는 신인 유튜버 말쿰입니다. 우선 이 영상은 제 채널 홍보 영상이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4년 전부터 유튜브에 대한 꿈을 가지고 이제서야 유튜브를 하려는데요. 저는 아직 미성년자이고 아는 지식 없이 그저 혼자 유튜브를 취미로 해보려 합니다. 그런 만큼 부족한 게 많고 영상 또한 주기적으로 업로드하지 못하며 퀄리티도 떨어지고 아직 개인 컴퓨터도 맞추지 못하고 친구 노트북을 통해서 영상 활동을 조금이나마 하려 합니다. 아휴, 이게 영상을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더라도 조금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채널에 대해서 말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로 게임 방송, 배틀그라운드와 피파 온라인 4 등을 할 거고요. 저의 개인 컴퓨터가 장만될 때까지는 게임 방송을 잘 못하니 그 전까지는 제가 알고 있는 컴퓨터 지식을 활용하여 많은 사람이 궁금해할 만한 영상을 제작하려 합니다. 그래서 다음 편부터는 나름 편집에 노력을 가하고 오프닝 영상도 만들면서 열심히 해보려 합니다. 조만간 컴 사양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 배틀그라운드 최적화 설정법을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발음이 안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도 아시겠지만 발음이 안 좋다고 많이 느껴요. 많은 사람에게 듣기도 했고요. 말을 또박또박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지만 그게 잘 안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너무 그게 습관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더 열심히 해보려 하고 발음에 대한 부족함은 피드백으로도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하지만 저도 욕설은 듣기 싫습니다. 제가 모든 사람이 그렇지만 피드백은 좋아요. 근데 비방하는 욕설 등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고 저 또한 안 하려고 노력하려 합니다. 제 채널을 항상 깔끔하고 이제 클린하게 게임하고 싶고요. 방송 또한 많은 사람들이 깨끗한 문화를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상마다 피드백을 적극 참여할 것이고요. 참고할 것이고 이제 좀 더 좋은 영상을 퀄리티 있게 만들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저 빠른 발전보단 그저 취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주시면 그 점이 좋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봤고요. 남겨봤고, 제가 이제 한번 핸드폰으로 열심히 만들어 본 영상이 있지만 퀄리티가 떨어져요. 그래도 약간 병맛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잠깐만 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폭염에 모자 없이 빡빡머리를 내놓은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손 길게 고소천 탈모들아 일어나라. 이 드라마에서 빡빡이는 절대 죽지 않아.
대머리가 되고 있어. 오케이, 머머리가 되고 있어.
탈모 점프 탈모 점프 와나나나나나나.
와나 씨팔 이거 완전히 좆됐네. 제대로 빡세게 대머리 뺀 but I
자, 여기까지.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CPU 고컬럭 유지 현상과 이제 배틀그라운드 최적화 설정에 대해서 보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갈 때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